일반적으로 색소를 하나로 보고 다들 비슷한 레이저로 치료를 받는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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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예쁜 피부 만드는 김세희 원장입니다. 흔히 얼굴 색소라고 하면 기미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기미의 특징, 그리고 내 얼굴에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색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아, 제가 오늘 얼굴 색소 종류에 대해서 왜 이야기하려고 하는지부터 말씀드려야겠네요. 얼굴 색소 종류는 기미를 포함해서 아주 다양하고 그 원인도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색소를 하나로 보고 다들 비슷한 레이저로 치료를 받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얼굴 색소는 정말 다양한데 그 많은 얼굴 색소 중 하나가 기미입니다. 기미는 사춘기에는 없다가 삼십 대 이후 가임기 여성에게서 주로 생겨나는 후천적인 색소 질환인데요. 여성 호르몬 영향을 절대적으로 받기 때문에 여성에게 흔하고요. 폐경 무렵에는 거의 사라집니다. 너무 지독하죠. 나의 꽃다운 청춘을 기미와 함께 해야 하다니요. 또한 기미는 호르몬 이외에도 자외선이나 생활습관, 스트레스 등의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색소가 있는 위치는 보통 볼이나 입 주변, 코 등을 침범하는 얼굴 중심부 위주의 형태와 눈 밑 광대에 주로 위치하는 형태가 흔하고요. 이외에도 이마나 턱 부분까지 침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계는 보통 불명확한 경우가 많아서 마치 붓으로 칠한 듯 또는 먹구름이 낀 듯 보이는 게 특징이고요. 색은 멜라닌이 분포한 깊이에 따라서 갈색 또는 회색 등으로 보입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설명해드려도 스스로 기미를 구별하기란 쉽지 않을 거예요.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기미와 잘 구분이 안 되거나 섞여 있는 대표적인 색소는 흑자, 검버섯, 에브놈이라고 부르는 양측성 오타 반점, 또 최근에 늘고 있는 릴 흑색증 등이 있습니다. 종류가 참 많죠. 얼굴 색소는 이 모든 색소들을 포괄하는 명칭이고 그 얼굴 색소 안에서 다양한 종류의 색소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선 흑자와 검버섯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기미가 붓으로 칠해 놓은 것처럼 보인다면 흑자와 검버섯은 스티커를 붙여 놓은 것처럼 기미에 비해서 경계가 분명하게 잘 보입니다. 흑자와 검버섯도 자외선이나 노화에 의해서 하나 둘 생기게 되는데요. 얇은 갈색 스티커를 붙여놓은 형태가 흑자, 표면이 울퉁불퉁 튀어나온 엠보 스티커를 붙여놓은 형태가 검버섯입니다. 그 다음은 에브놈이라는 색소인데요.
생소하시죠? ABNOM은 기미와 아주 잘 섞여 있어요. 보통 ABNOM을 오타 반점이라고 오해들 많이 하시는데 오타 반점과는 다릅니다. 오타 반점은 선천적으로 또 일측성으로 발생하는 청색의 반점입니다. ABNOM은 양측성 오타 반점이라고도 불리우고 또 후천적으로 삼십 대 이상의 여성의 얼굴에 잘 생기는 질환인데요. 일반적으로 광대, 또 관자, 코끝, 이마 등에 대칭적으로 발생하는 회색 또는 청회색 반점이에요. 앞에 설명드린 흑자나 검버섯보다는 경계가 약간 불명확하고 대칭성을 띠는 것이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 ABNOM이 기미와 섞여 있으면 구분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어려운 질환인데 릴흑색증이라고 비교적 최근에 많이 진단이 되고 있는 색소 질환인데요. 이건 정말 기미와 비슷하게 생겼어요. 기미처럼 경계가 불명확해서 기미로 생각하시기 정말 쉽습니다. 릴흑색증은 헤어라인 주변부터 턱라인, 목 등의 얼굴 바깥 부분에 색이 더 진하게 나타나고 약간 그물 모양의 패턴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기미는 혼자 안 살아요. 흑자, 검버섯, 양측성 오타반점, 그 이외에도 편평사마귀, 확장된 혈관 등과 같이 사는 걸 더 좋아합니다. 따라서 얼굴 색소를 종류별로 구분해서 치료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기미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임신이죠. 저도 지금은 다른 잡티는 많지만 기미는 없는데요. 예전에 임신했을 때는 나이키 모양의 광대기미가 올라와서 엄청 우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임신했을 때는 여성 호르몬이 최대로 상승을 하는데 이 호르몬이 색소세포를 자극해서 멜라닌을 만들도록 엄청 푸시를 합니다. 그래서 기미도 올라오고 임신선도 생기고 유두색도 진해지죠. 서론이 길었는데 경구 피임약은 임신 상태를 유지하는 듯한 착각 효과를 주는 약이에요. 즉 여성 호르몬 제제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기미가 올라올 수 있겠죠. 오늘은 기미를 포함해서 얼굴 색소들의 종류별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한 가지 레이저로 모든 얼굴을 치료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내 모든 잡티를 정확히 진단해주는 병원을 찾아야 됩니다. 지금까지 예쁜 피부 만드는 김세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